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임태희 어린이가 추천한 지목한 우리 김수현 어린이를 만나러 갈 텐데, 우리 심방 대장 우리 나달군이 김수현으로 삼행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띄우겠습니다. 김,
김밥 천국보다
수,
수현이를 보고 싶다.
현.
현재 바로 보러 갑니다. Let's go!
Let's go!
수현이 집은 봉천동인데요. 봉천동으로 이제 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길을 헤매지 않고 바로 수현이 집으로 왔는데요. 수현이 집 엘리베이터 앞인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현이를 만났습니다. 얘가 수현이 집인데요. 이제 수현이랑 게임을 할 건데, 할 게임은 보물찾기입니다. 수현이 동생 승현이는 잠깐 들어가 있고, 그동안 저희는 거실에다가 보물을 숨길 겁니다. 그 다음 수현이와 승현이가 그걸 찾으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수현이 방에 들어가 있는 동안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제한 시간은 단 5분입니다. 보물은 총 10개를 숨겼고요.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시작! 그리고 뭐였어요?
욕망치.
뿅망치.
프로펠러 UFO.
우선 정명순 씨가 주신 자, 뿅망치랑, 자, 여기 한 개씩 더. 빵 맞네.
꽝. 아니 왜 난 빵? 신발 정리야.
신발 정리하세요, 빨리.
신발 좀 다 하고 오세요, 하고 오세요.
신발 정리하세요.
아니 왜 나는 빵이랑 그런 거밖에 안 나와.
괜찮아, 신발 정도 낫잖아. 준비 완료. 정리 완료. 오케이. 이쪽으로. 자, 이제 흰색. 참고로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한 거. 아, 이게 진짜 좋은 거.
근데
이게 수현이 거. 수현이 거, 수현이 거. 진짜 좋은 거.
설마 또 빵?
아니야, 빵은 아니야. 아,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
이거 설마? <laughs> 뭐지? 아, 이거구나. 됐다.
자, 읽어보세요.
자, 이건 엄마 아빠 편지인데요. 우리 편지를 자, 승현이부터 한번 읽어줄 수 있겠어요? 네, 읽어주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아들 수현아, 엄마 아빠의 첫째 아들로 와줘서 고마워. 수현이의 귀여운 말과 행동을 보는 것이 엄마 아빠의 기쁨이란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밝고 건강하게 감사하며 사는 삶이 되길 기도한다. 수현이의 10살을 응원하며 수현이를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네, 승현이도 읽어주세요.
사랑하는 승현아, 선물에서 멋지고 귀여운 승현이로 자라줘서 고맙구나. 승현이의 멋진 웃음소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승현이가 멋진 어른으로 성장하도록 엄마 아빠가 기도와 물질로 도와줄게. 사랑하는 승현아, 사랑하고 응원한다. 승현아, 아빠 엄마가 뒤에 있고 하나님이 계시단다. 항상 기억하렴.
수현아, 내가 너한테 질문할 거야. 질문에 답해주면 돼. 첫 번째 질문. 너 꿈이 뭐야?
의사.
의사. 그럼 그 의사라는 꿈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누구인 것 같아?
하나님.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선생님, 이예숙 선생님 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제 질문을 모두 맞췄습니다. 하나, 둘, 셋.
김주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수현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수현이의 꿈 의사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이 땅에 수많은 아픈 사람들 마음과 육신 그리고 영혼까지 고칠 수 있는 하나님 참된 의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그렇게 쓰임받게 해주시고 우리 수현을 통하여서 하나님 생명 살리는 냄새가 이곳과 그리고 대한민국과 전 세계 열방 가운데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저희가 다음 주에 만날 사람은 주원인데요. 다음에 주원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방 끝! 자, 이번에 저희 심방 올 때 너무 얻어먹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보여줄까요? 이야, 맛있겠죠? 못 먹죠? 자, 이제 이 먹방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7시 10분 심방 끝!